사무실 앞에서 네, 오늘 케밥 먹으러 떠납니다. 케밥 먹으러. <laughs> 어, 저희는 지금 서울 <laughs> 백그라운드요? 서울 새우, 서울 케밥.
서울 케밥.
네, 서울 케밥인데 예, 용산 케밥인 것 같아요.
아, 네.
<laughs> 아, 이 전자상가로 얼마 만에 오는 건지. 예, 전자상가, 네, 용산 전자상가를 한참 지나서 왔습니다. 예나 지금이나 정신없는 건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, 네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일 등으로 도착한 것 같아요. 지금 거의 다 와가는데 전혀 케밥집 없을 것처럼 생겼잖아요.
네.
그죠? 얼마 만에 케밥 먹는 거예요?
저 한 오 년 된 것 같아요.
오 년?
네.
와, 미각을 잃었네.
<laughs> 그러니까 맛을 까먹었어요, 오늘.
오 년이, 오 년이면은, 음, 저는 이제 방금 유럽에서 먹고 왔기 때문에 바로 그 살아있는 미각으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, 한국 되너랑 독일 되너랑 또 비교를 한번 해보실 수 있겠네요.
네.
<laughs>
<laughs> 음, 저, 전혀 케밥 먹을 분위기 아닌, 이게 진짜 뜬금없다.
삼십 분 기다려요.
왜 여기 계시지? 케밥집이? 어, 되게 놀라운데? 야, 이게 진짜 길 한복판에서 먹게 생겼는데? <laughs> 저기 사람들 지금 많이 모여있는데 곳이 케밥집입니다. 어, 케밥 써있다. 어, 짠. 네, 케밥집에 도착했습니다. 주문하셨나요?
전 아직 주문 안 했습니다.
주문 안 하셨어요?
양고기 먹으려고.
주문하셨어요?
저는 했습니다.
네, 뭐 주문하셨어요?
어, 되너 양고기를 했습니다.
되너 양고기. <laughs> 아, 양고기. 오케이. 뭐 주문하셨어요?
저 양고기 케밥이요.
양고기, 다 양고기네? 뭐 주문하셨어요?
양고기 도너요.
아, 되너랑 케밥이랑 무슨 차이가 있죠?
되너는 빵이 두껍다고 하더라고요.
어, 어디서 하셨어요?
저기 메뉴판에서요.
<laughs> 메뉴판에 써있어.
하루로 해야겠죠, 일단은.
가장 멀리서 왔다. 어디서 오셨어요? 천안.
천안.
진짜?
오늘을 위해서요? 와.
천안에서 왔다고요? 와, 미쳤다. 케밥 먹어본 적 있어요? 독일에서. 오늘도 비교 되겠네, 비교. 비교 체험. 음료수가 나왔습니다. 스프라이트. 이건 뭐 시키신 거예요? 아, 케밥을 시키셨구나.
양 케밥이요. 네.
보여주실 수 있어요?
아, 이렇게 말려서 온 걸 케밥이라고 하는 거예요?
네.
나도 케밥 시킬 걸. <laughs> 이건 뭐예요?
저도 케밥, 저도 케밥.
아, 똑같이 케밥.
네, 양고기 케밥.
양고기 케밥. 아, 양고기가 인기가 많네. 다 비싼 거 시키셨네? 여기 뭐 시키셨어요?
전 양고기 돈 배너로 시켰습니다.
다 양고기 시키셨구나. 되너 양고기. 도너라고 써있지만 네, 되너입니다. 되너. 네, 도너 아니고요, 되너. 맛있어요? 따봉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
맛있습니다.
어? 드디어 제 콜라가 나왔습니다. 제가 원하지 않은 제로 콜라가 나왔는데요. <laughs> 제로는, 제로는 처음 먹어봅니다.
아, 진짜요?
<laughs> 왜 제로 콜라 시킨 거야?
아니 아까 다 제, 저, 저 그냥 콜라 시켰는데 다 제로 콜라 원하시길래 가면 샘물 그랬는데.
아, 아. 네, 당했습니다. 이 되너를 먹는 법을 제가 소개하는 건 아니고,
들을 때는 좀 그러니까 기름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제대로 못 듣는 거죠. 약간 어렵잖아요, 그 발음이.
독일에서 먹은 거랑 지금 비교를 하려면 고기를 좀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이게 아닌 것 같아요. 네네.
어, 독일에서 먹어본 것보다 고기 퀄리티가 더 좋은 것 같은데? 약간? 진짜 양고기 같은데? 독일은 약간 잡고기 같은 <laughs> 느낌이라면? 먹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아. 한 1시간 기다린 것 같은데?
아, 이거요?
진짜 한 시간 기다려. 한 시간 만에 먹네. 최근에 독일에서 드셔보셨죠?
네, 먹어봤어요.
비교해서 어때요? 솔직히.
고기가 여기가 더 실한 것 같아요. 고기가 더 실하고, 거기, 근데 저는 이제 독일에서 여러 군데에서 먹어봤으니까, 거기 평균보다 높은 것 같아요.
음, 네. 아, 어.
그래서 맛있습니다.
일단 양이 우리 한국 사람들에 맞게 나와.
네. 아, 맞아요.
어, 너무 많아, 독일에. 먹을 수 없을 정도로 양 많아가지고 다 못 먹은 적이 되게 많거든요, 끝까지.
음, 음.
네, 다 나오는 거, 다 먹을 만한 것 같아. 저도 배고픈 어학생 때 진짜 이 유로에 팔았는데 이거.
와, 진짜 쌌네요.
네. 지금은 꽤 올랐더라고요. 그래도 되너 시세가.
지금 한 칠 유로?
와, 비싸네요.
맛있으셨어요? 어떠셨어요? 네? 최고, 최고? <laughs> 최고? 케밥집을 떠나서 집으로 갑니다. 집으로 갑니다.
네.
흔들어주세요, 앞쪽으로. <laughs> 네, 자, 독일 국기 흔들면서.
와, 진짜 맛있었어요. 독일 맛이랑 비슷하더라고요.
진짜요?
그 하얀 소스가 진짜 독일에서 먹던 맛이던데요?
하얀 소스만 있으면 사실 뭘 해도 저런 맛, 전맛이 날 것 같지 않아요?
네. 아, 그렇긴 하죠.
예.
독일에서도 그런 그 소스를 썼던 건지.
예.
아무튼 네, 맞아요.
고기 퀄리티가 더 좋더라고요.
좀
더 좋은 게 좋은 건지는 모르겠어.
조금 이제 독일에서는 되게 고기를 야- 이렇게 얇게 칼로 이렇게 썰어줬던 것 같은데 여기는 약간 양꼬치처럼 좀 알에 알, 알이 들어가 있는 느낌.
예. 그치, 양꼬치, 거의 양꼬치 느낌이라서 퀄리티가 좋아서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네, 네, 그런 느낌이었어요.
근데 또 잡고기는 잡고기 맛이 있거든요.
맞아요. 약간의 그런 네, 네, <laughs> 맞아요.
<laughs> 불량식품 먹는 맛? 그런 거는 아니지만, 네, 나름대로, 네.
네, 충분히 이제 독일의 맛을 네, 미리 볼 수 있는 그런 음식점이다.
좋아하실 분들은, 네.
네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하여튼 양도 뭐 나쁘지 않았고, 저는 그 케밥을 시켰는데, 아, 되너 말고, 아, 되너, 되너지.
맞아요. 아, 네네.
되너 시켜서 빵을 하나도 못 먹었어요.
어, 진짜요? 안에 것만 드시고 못 드셨어요?
예, 예.
아, 양이 근데 되게 많긴 하더라고요.
예. 그 빵 맛있었어요?
독일보다 근데 저는 그냥 비슷한 맛이었다고 느껴요. 좀 많이, 네, 그냥 독일에서 먹던 거랑 비슷했어요.
아, 빵, 빵 좀 먹었어야 되는데.
되게 좀
아, 막 되너 트름이 나오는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 저도 아까 밥 먹, 콜라 마시면서 있다 보니까 얘기하니까 어, 조심해야겠다.
<laughs> 네.
<laughs> 아, 진짜.
지금까지 되너 맛집 탐험대.
네,
슈스.
치스.